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어, KCP C 구공일공 모델에 대해서 음, 다운로드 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설치부터 해볼게요. 여기 보면 전원이 있죠. 전원은 여기에 꽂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더넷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더넷 잘 보이진 않겠지만 보이시나요? 이더넷, 이더넷에 랜선을 꽂습니다. 이렇게 자, 꽂고요. 그 다음에 음, 그 다음에 여기까지는 이해하시겠죠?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사인 패드인데요. 사인 패드는 자, 이게 있습니다. 요게 요게 있는데 이게 사인하는 펜인데요. 이걸 이 사인 패드에 부착을 해야 되는데 뒤집어 보시면 이쪽에 여기 있죠. 이쪽에 보이시나요? 이쪽에 이쪽에 이렇게 사인 패드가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이 사인 패드, 이게 사인 패드인데 끝, 끝 있죠? 끝부분 이렇게 이 끝부분을 여기 여기 구멍에 이렇게 넣습니다. 넣어서 그 다음에 이렇게 넣으시고요. 이렇게 하시면 되겠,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연결됐고요. 그 다음에 이게 있는데요. 이거는 자, 이쪽 부분 있죠? 이쪽 부분하고 사인 패드하고 이쪽에 보시면 여기 연결하는 데가 있죠. 여기 이렇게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걸 어디에 꽂냐면요. 이거를 이쪽에 보면 음, 여기 보면 영어로 한글말로 핀 패드라고 있습니다. 그죠? 핀 패드. 핀 패드에 꽂습니다. 이렇게. 자, 꽂으면 잘 안 들어가지? 예, 뭐야? 아, 됐다. 오케이. 그러면 연결은 끝났습니다. 이렇게 하면 연결은 끝났고요. 자, 이제는 사업자 번호하고 사업자 번호를 집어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설치는 이해하셨죠? 음, 좀 기다려 보십시오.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어, 가맹점 등록하세요 라는 멘트가 떴죠, 화면에. 자, 그러면 음, 먼저 업그레이드를 한번 해 보셔야 됩니다. 업그레이드 특수 누르시고요. 삼삼삼삼 네 번 누르시고요. 자, 삼을 네 번 누릅니다. 다시 해볼까요? 특수 업그레이드를 먼저 해주셔야 됩니다. 특수 누르시고 삼삼삼삼, 그 다음에 여기 에프티피를 누르십시오. 삼 번. 자, 일반용 나오죠? 일, 입력하시고요. 연결 중 이렇게 뜹니다. 자, 이십 초 정도 필요. 잠시만 기다리세요. 왜 이렇게 안 되지? 음, 됐네요. 되고 있네요. 업그레이드를 먼저 해주셔야 됩니다. <clears throat> 자, 프로그램 업데이트가 완료됐습니다. 나오죠? 전원을 다시 켜세요. 나오, 나옵니다. 다시 껐다 켜시면 됩니다. 이쪽에 체크기 오른쪽 측면 보시면요, 이쪽에, 이쪽에 있죠. 이렇게 전원이 껐다가 다시 켜주십시오. 카드 결제할 때는 이 밑으로 넣어서 결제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삼성페이 같은 경우는요, 결제할 때 이쪽에, 어, 이쪽 측면에 대면 되겠습니다. 예, 초기화 중, 모뎀 초기화 중 이렇게 나오죠. 예, 가맹점 등록하세요. 이런 멘트가 뜨면 사업자 번호를 집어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고객, 어, 제, 어, 먼저 특수를 누르신 다음에요. 비밀번호는 일영일오입니다. 자, 그 다음에 단말 정보 나오죠? 그냥 입력하시고요. 그 다음에 정보 다운로드 나오죠? 입력하십시오. 그 다음에 통신 방식 설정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자, 그 카드 단말기를 설치하려고 하는 매장에 인터넷이 있으면 인터넷 모뎀 있죠? 인터넷 모뎀 있으면 사 번을 눌러주시고요. 인터넷이 설치가 되어 있지 않는 매장, 즉 케이티 전화기가 있는 매장 같은 경우는 전화선으로, 전화로 바꿔줘야 됩니다. 자, 사 번으로 하십시오. 일단 자, 그 다음에 가맹점 지역번호는 그, 그 매장이 어디에 있느냐, 그 매장이 뭐 강원도에 있든 뭐 경기도에 있든 충청도에 있든 전라도에 있든 그 지역번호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요. 예, 굳이 뭐 그냥 뭐 서울해도 됩니다. 공이해도 되고요. 예, 그건 상관 안 해도 됩니다. 사업자 등록번호는요, 그 매장에 사업자 등록번호를 입력하십시오. 저 같은 경우는 오늘 오후에 설치할 군데가 있어서 그 분의 그 매장의 사업자 번호를 입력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부여번, 단말 부여번호 있죠? 밴 부여 단말 번호. 자, 밴 부여 단말 번호네요. 밴 부여 단말 번호. 자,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일영영 삼사 공삼오 칠칠. 자, 용지를, 용지를 장착을 안 했네요. 용지 장착하는 방법은 뭐 용지를 집어넣고요. 그리고 밖으로 뺀 다음에, 그리고 여기에 끼우면 안 됩니다. 여기에, 여기에 끼우는 건 안 돼요. 이쪽에 뚜껑 윗부분에 끼우면 안 되고요. 그냥 밖으로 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빼고 닫아주면 되겠어요. 자, 그리고 백지가 이렇게 본인을 보면 되겠고요. 글씨는 글씨가 되어 있는 부분이 있죠. 뒤쪽으로 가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백지가 본인을 보셔야 됩니다. 자, 나왔죠? 다운로드 됐습니다. 자, 이렇게 전라북도 정읍시죠. 자, 이제 어, 사, 사업자 번호하고요. 그, 그 매장에 그 밴 부여 단말 번호가 있는데 그거를 제가 집어넣었더니 이렇게 이제 등록이 됐습니다. 그냥 종료하세요, 여기서는. 자, 그 다음에 이 사인패드라고 하는데요. 이 사인패드를 잡아줘야 됩니다. 오만 원 이상은 사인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인패드를 잡는 방법 지금부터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특수 눌러주신 다음에요. 일공일오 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어떤 걸 눌러줘야 되냐면요. 어, 기능 정보를 눌러주십시오. 이 번이죠. 자, 그 다음에 에이치더블유 기능 설정 이렇게 나옵니다. 그냥 입력하시고요. 자, 여기서 삼 번 동글 사용을 눌러주십시오. 그 다음에 어, 사인패드 나오죠. 사인패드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사인패드 비사용 사용, 사용으로 하십시오. 이 번 눌러주십시오. 그리고 입력하시고요. 자, 핀패드 나오죠. 포스 전용선 핀패드, 핀패드 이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검은색 선이 그냥 입력하시고요. 자, 여기 삼만 팔천사백입니다. 입력하시고요. 자, 이것도 입력하시고요. 자, 노컴 사용, 사용으로 되어 있죠? 입력하시고요. 나머지 손댈 게 없습니다. 오만 원 나오죠? 그냥 입력하십시오. 자, 그 다음 그러면 뭐 된 겁니다. 이게.
자, 그 다음에 용지를 눌러주시고요. 설정, 용지 설정을 해야 되겠죠. 일 번 눌러주시고요. 인쇄 농도는 입력 한번 해볼까요? 네, 진하게 하십시오. 이 번으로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그냥 뭐 인쇄 시험 숫자 한번 입력해 볼까요? 그러면 나오겠죠. 어, 진하게 나오네요. 숫자로 테스트를 해보니까요. 자, 그 다음에 전표 설정. 전표 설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전표 설정을 누른 다음에 이 번 누른 다음에 입력하시고요. 자, 자동으로 하십시오. 입력하세요. 그 다음에 그 뭐 절단 대기 시간 이 초 입력하시고요. 그냥. 자, 여기서 신용 인세 매수, 신용 인세 매수는 두 장으로 바꿔줘야 됩니다. 이 번 눌러주시고요. 자, 현금 인세 매수는요, 현금 영수증 인세 매수인데요. 일 번으로 하십시오. 일 번으로 되어 있죠? 지금 깜빡깜빡하죠? 그냥 입력하세요. 자, 그러면 끝난 겁니다. 예, 지금까지 어, 뭐 카드 결제 다 이제 세팅 됐고요. 카드 결제하는 방법은요, 간단합니다. 아이스칩 있잖아요. 이 아이스칩 이 부분을, 어, 이 부분을 밑으로 이렇게 넣으면 되겠습니다. 누르고요. 그 다음에 육만 원 해볼까요? 자, 개월수는 뭐 일시불이면 그냥 입력하면 되겠고요. 예, 삼 개월은 삼 누르면 되겠습니다. 사인하면 되겠, 서명 피디에프이 들어왔죠? 서명하세요 라고 들어왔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냥 서명을 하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